어요.
나 왜 히드라가 없어?
히드라는 저그 최고의 가성비 딜러입니다. 최상급 디피에스, 원거리에 공중 지상 전부 공격 가능.
재시작.
하늘의 왕자는 울트라리스크를 찢어.
무슨 일이 있었나요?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만.
메운디 할 때 맨날 보던 히드라는 왜 한 번을 안 뽑아 킹받네 으으.
히드라 몰랐어. 히드라 몰랐어. 왕자! 자, 그래서 오늘은 스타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제가 지금 바로 해보겠습니다.
역시 세스코야 효과 확실하군.
아, 스타 처음 하는데 되게 두근두근거리네요.
이 타이밍이 컴퓨터가 일반적으로 초반에 오는 공격 타이밍이에요. 이에 맞춰 방어 기지와 병력을 뽑으며 성장하는 것으로 가죠.
<laughs> 아까 프로토스는 프로토스가 날 방심시켰어. <laughs> 프로토스가 날 방심시켰어. 여기 이, 삼, 사. 너는 얘 따라가. 너는 얘 따라가. Overlord 아직 진화 중이고 얘들은 가만히 있고.
이 정도면 초등학교 일 학년 때의 나는 이모한테 발리겠군.
초등학교 일 학년 때요. 물량 물량. 어 어 잡아 잡아. 어때? 어때? 섹시하지?
난 감동이야.
뭐요? 뭐요?
저 히드라가 태초였다면 그 디펜스도 깼을 텐데.
아치! 아, 지나가는 아재 아가지 조카니. 만구이 들고 띠 히드라 올인. 내가 승리했다. 하, 멋있었다. 섹시하다. 이지하네. 어, 왜 이렇게 못하냐? 어. 유닛 생산은 내가 덜 했는데? 왜 처치는 내가 더 했지? 구조물 얘가 더 건설했는데?
맨날 우리한테 히드라처럼 탈퇴하시더니 결국 히드라로 이기셨군요.
그게 바로 접니다.